안녕하세요. 마마님입니다. 한낮에는 등에 땀이 날 정도로 폭염이 지속되는 요즘이죠. 그치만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니 운동하기 딱 좋습니다. 모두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특히 기온차 있는 요즘 감기 조심하세요. 요즘 저희 작업장에서는 오이지 담그기가 한창입니다. 며칠 전 다녀온 새벽시장 모습이에요. 미리 주문해 놓은 오이 40박스를 싣고 잠시 시장 구경도 하고 왔답니다. 오이지는 저에게 말 그대로 효자 상품이에요. 어려운 시기에도 수년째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랍니다. 그래서 더 애정이 가기도 하고요. 푹푹 찌는 날씨에 소금물 끓이는 가스불 앞에서 땀 뻘뻘 흘려도 마음이 즐거운 건 아마도 저희 오이지를 꾸준히 찾아주시는 분들 때문이겠죠? 1년 전 이맘때도 5년, 10년, 15년 전에도 늘 이 시기에 오이지를 만들고 있었네요. 사실 저는 이 오이지라는 음식을 잘 모르다가 결혼 후 고양시로 이사와 살면서 처음 알게 됐답니다. 제 친정은 저 아랫동네 전라도인데 그 지역에서는 이런 절임식품을 잘 먹지 않았거든요. 제가 오이지를 처음 먹어본 건 아마 90년대 중반쯤이었을 거예요. 당시 한 동네 살던 또래 지인의 초대로 그 집에서 밥을 먹었는데요. 글쎄 노란 오이가 둥둥 뜬 냉국을 주는 거예요. 솔직히 처음 먹었을 땐 정말 맛도 없고 밍밍해서 무슨 맛으로 먹나 싶었어요. 그런데 그 이후로도 한 번, 두 번 먹다 보니 그 꼬들꼬들 식감도 좋고 개운한 맛이 은근 중독이 되더라고요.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죠. 제가 환갑이 될 때까지 이 오이지를 해마다 수십 통 넘게 담그게 될 거라는 걸요. 들어가는 거라곤 겨우 천일염 고추씨가 전부인데 짭조름한 오이 절임이 이렇게 인기가 많다는 게 참 신기하고 재밌기도 합니다. 사실 요즘처럼 맛있는 음식이 많을 때에 이런 오이지 참 촌스럽고 시골틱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오이지 먹고 부모님 생각났다는 후기글이 특히 많아요. 그런 후기 보면 저도 가끔 울컥한답니다. 2017년 5월에 어느 고객분의 글입니다. 오이지 한 입 먹어보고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에 눈물이 픽 돌았다며 감사함을 전한 고객님도 있었고요. 이건 2012년, 무려 12년 전 후기 글이네요.
예전엔 친정엄마가 만들어 주시면 얻어먹었었는데 요즘은 바쁘시고 나이 드셔서 힘드시다고 안 만들어 주시더랍니다. 사먹는 오이지들이 입맛에 안 맞았는데 제가 만든 오이지를 무침으로 먹으니 다른 반찬 없이 맛있게 식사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또 작년 여름에는 사진과 함께 이런 정성스러운 후기도 있었어요. 입덧이 심해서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었는데 어렸을 때 친정엄마가 해주시던 그 오이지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친정엄마가 오이지 만드는 방식 그대로인 저희 오이지를 발견하고 너무 반가웠다는 거예요. 할머니 손맛이 그립다며 3년 전엔 이런 후기를 남겨주신 분도 있었네요. 어머니 손맛과 고향의 맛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하시면서요. 코로나로 힘든 시기지만 정직한 음식은 보답을 하는 것 같다. 사장님 대박 나셔라 하시면서 제 사업 대박 기원까지 해주시는 미소가 절로 나는 후기까지 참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으며 여기까지 왔다는 생각에 저도 참 감사하는 마음입니다. 한 번 담글 때 2,000개, 이렇게 총 10번 정도를 담그니 한 해에 약 2만 개씩 담그는 꼴이 되죠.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 손 닿아야 하는 소규모 제조업이다 보니 아무리 많이 만들고 팔고 싶어도 못합니다. 30대 초반에 처음 맛본 오이지, 그리고 그걸 처음 만들어 팔던 때가 40대 중반이었는데 어느새 환갑이 된 오늘까지도 이 오이지를 만들고 있네요. 환갑이라는 나이는 자꾸 제 지난 세월을 곱씹어 보게 만듭니다. 오늘은 저 마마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음식인 오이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다음에 또 맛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